정말 아름다운데요. 와, 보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2024 세종특별시 아름다운 정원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아주 멋지고 아름답고 독특한 정원을 소개합니다. 지금 장맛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자, 촉촉한 마음 그대로 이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시면 좋겠고요. 자, 어떤 풍경인지 직접 보겠습니다. 지금 정원 좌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와, 정말 여기 좀 보세요. 우리 시골여행 시청자 여러분, 자, 이런 폭포가 있습니다, 여기. 와, 자, 미끄러우니까 일단 좀 조심해서. 와, 이 아름다운 정원 옆으로 이런 시원스럽고 한여름 장마철 청량감을 줄 수 있는 이런 멋진 폭포가, 와, 그 좌측을 보시면 이 정원의 대상을 수상할 만큼 아주 멋지고 아담하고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이 정원의 수공간 옆으로 바치 엔시스 식물을 이렇게 놓아서 멋을 더했고요. 자, 보고만 있어도 이 빗소리에 어우러져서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런 의자 옆으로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젖어 있긴 한데, 그 앞쪽을 보시면 이런 아주 독특하고 아주 운치가 느껴지는 이런 화분에다가 수국을 심어 놨는데요. 수국꽃이 아주 우아하게 장마철에 피어 있습니다. 이쪽은 레이스가 달린 분홍색 파라솔을 설치해서 이쪽 야외 정원 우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한번 가까이 보실까요? 보시면 이 배롱나무 꽃이, 와, 정말 이쪽은 돌 계단을 만들어 놨는데 양쪽으로 옥잠화가 피어서 이런 식으로 걸으면서 이런 산책을 할 수 있는 이런 산책길도 조성을 해놔서 이 정원의 매력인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돌계단을 밟으며 이렇게 걸어가는 느낌도 참 좋은데요. 여기는 제가 정원 이쪽에 올라와 있는데요. 정말 이 배롱나무 꽃이 활짝 피어서 너무 우아하고 이 정원과 잘 조화가 돼서 이렇게 바라보고만 있어도 정말 정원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와, 이 빗속에서도 이런 풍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으로 버드나무가 아름드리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그 옆쪽으로 정원이 조성이 됐는데요. 정말 이 계곡이 옆에 있기 때문에 이 정원의 가장 특징인 것 같고요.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정말 아무 곳에서나 볼 수 없는 이 정원만의 아주 장점인 것 같아요. 계곡물 소리가 지금 제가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아주 시원스럽고 이 장마철에 습하고 약간 더운데 청량감을 선사하는 것 같고, 정말 이 정원과 환상적인 분위기와 몽환적인 그런 동화 속 같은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데요. 와, 보세요. 정말 이곳에 오시면 충분히 이런 정원 풍경을 감상하시며 또 힐링할 수 있는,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매우 독특하고 아름답고 또 숲속에 이렇게 정원이 있기 때문에 이 자체만으로도 정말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고 정말 두루두루 볼 게 상당히 많은 정원인데요. 이 대상을 받을 만큼 충분히 가치가 있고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이 의자에 앉아서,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만 날씨가 맑은 날에 이 의자에 앉아서 아름다운 정원 풍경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정말 브런치나 시원한 아이스 차 한 잔 곁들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비가 와도 이렇게 운치가 있고 분위기가 좋은데, 와, 정말 동화 속에 나올 만한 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분홍색 파라솔, 레이스가 달린 그런 파라솔을 또 설치를 할 그런 센스가 있으신지 이 대표님의 정말 정원에 대한 사랑. 정원을 이렇게 보시면 수공간이 있는데요. 자, 이곳 정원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수공간이 아주 독특한데요. 이 정원의 랜드마크라고 할 만큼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운데 쪽을 이 돌을 밟으면서 이 돌도 하트 모양도 있고 이렇게 밟으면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됐습니다. 이렇게 물 가운데로 이렇게 걸어가니까 새로운 느낌이 다가오는데요. 와, 또 걸어갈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정원을 보니까 너무 독특하고 또 좌측에 산 숲이 이렇게 있어서 숲속에 이렇게 정원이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카페와 정원 지금 생긴 지는 얼마나 되죠?
2년 전.
아, 2년 정도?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핫한 그런 정원이라고 볼 수 있네요. 또 이 숲속에 모던한 그런 카페 건물과 또 이런 아주 아름답고 독특한 이런 구조로 정원이 설계가 됐는데요. 이 규모는 얼마 정도 됩니까, 여기가 지금? 산자락 아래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우측에 계곡물이 흐르는 게 저는 굉장히 보기 좋고, 네.
소리가 항상
아, 물소리가, 계곡 물소리가.
1년 365일.
아, 그래요? 물이 마르지 않는 계곡이에요? 저는 혹시 장마철이라 수량이 많아서 좀 물소리가 나는가 했는데 장마철이 아니어도 이 물소리가 청량감을 주는, 정말 이런 자연의 소리가 바로 이 정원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또 보니까 주변에 돌도 많고 이런 돌이 많다는 건 배수도 잘 되고, 조금 보시면 정원 들어가는 입구 쪽 이렇게 보시면 섬 잣나무 정말 분재용으로 잘 키워놨는데요. 그 옆쪽으로 은사초, 수국 옆으로 가이즈카 향나무를 식재를 해서 상당히 오래된 나무인데요. 정원 입구에 이렇게 웅장함과 이쪽을 보시면 떡갈잎 수국이, 와, 정말 이 꽃송이 하나가 정말 이렇게 풍성하게 피었습니다. 와, 떡갈잎 수국이, 와, 장마철인데도, 와, 정말 이쪽이 경사지면에 배수가 잘 돼서 그런지 정말 잘 갖고 노셨습니다. 와. 이쪽을 보시면 또 수국을 돌틈에 곳곳에 심어놔서 정말 장마철인데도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마치 제주도 수국밭에 온 것 같은데요. 정말 우기철에 여름철에 이런 수국이 7월 중순경인데 우아하고 예쁘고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자, 쭉 보세요. 우리 시골여행 시청자 여러분. 자, 이곳 델버로 정원 대상을 수상한 델버로 카페에 오시면 이런 정원 풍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원 앞쪽으로 백송을 심어서 정말 가치 있는 나무인데요. 조경수로 정말 와, 껍질이 모과나무처럼 벗겨지는데 아주 큰 백송나무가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와, 건물 곳곳에 이런 다양한 식물 또 소품들을 놓아서 멋스러움을 더했고요. 여기저기 볼거리가 참 많은 정원인데요. 자, 보시면 바닥은 이렇게 디딤석을 자연석 또 이렇게 디딤석을 이렇게 깔아서 정말 정원이 더욱 품격이 느껴지고 정말 미끄럽지도 않고, 이 돌이 미끄럽지 않은 돌인데요. 이렇게 비가 와도 또 겨울철에 눈이 내려도 또 이런 소품도 의자, 철로 된 의자인데 녹이 약간 슬었지만 이런 물 조로도 위에 올려놔서 멋스러움을 더했고요. 이런 작은 거지만 이런 세심한 이런 소품들이 더욱 눈길을 끄는 것 같아요. 카페 안쪽 또 풍경은 어떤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카페 입구 쪽인데 입구 쪽에 이렇게 또 유화 자연 풍경이 눈길을 멈추게 하고요. 정말 이 카페를 보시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안에 실내 공간이 진짜 탁월하게 예쁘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샹젤리에의 전등과 벽면의 인테리어 벽돌 모양이지만 굉장히 심플하고 럭셔리하게 꾸며져 있고.
아니, 저도 뭐 좋다는 곳을 많이 다녀봤는데 지금 등 모양이 뭐 화성에 와 있는 것처럼 둥근 모양을 하고 있는데 반짝반짝 지금 별처럼 수없이 이런 전등 모양이 이 실내 카페를 밝히고 있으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지금 장마철인데 기분도 up되고 좋아져요. 지금 되게. 예? 이야, 아우, 정말 의자가 모양도 좋지만 이렇게 앉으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이거 카페에 오셔서 이런 여유와 또 즐거움, 자연 속에서 숲 속에서 이런 여유를 즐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거북이 모양으로 보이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또 어떤 모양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독특하죠? 돌 모양이. 아주 편안하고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이런. 자, 여기는 지금 델버로 카페 내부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대형 창을 곳곳에 설치해서 바깥 전원 풍경이, 숲속 풍경이 카페 내부에서 브런치를 즐기면서 마치 그 바깥 풍경을 실내에 들여놓은 듯한 그런 독특하고 아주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 델버로 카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자연, 또 실내, 독특한 건축, 모던하고 세련된 고급스러운 그런 카페 내부와 또 자연 풍경이 어우러진 그런 멋진 카페가 되겠습니다. 델버로 카페 내부에 이런 독특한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델버로에는 직접 빚은 이런 수제빵 이런 종류가 아주 독특하고 보고만 있어도 정말 아주 고소한 냄새가, 네, 제가 시장기가 돌아서 그런지 정말 시원한 아이스 커피와 또 이런 브런치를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해하시고 직접 많이 방문하실 것 같은데 이쪽 찾아오는 위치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세종시 장군면 대교 절골길 35 델버로. 예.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대교 절골길
대교 절골길 35.
35. 왜 절골길이라고 하냐면요.
아, 왜 저도 지금, 네, 궁금했어요, 사실.
여기가 절로 가는 길이에요.
네.
예전에 이쪽이 도로였었거든요.
아, 절이 있습니까? 안쪽에 그럼?
안쪽 쭉 가시면 절이 있어요.
아, 오래된 사찰이 하나 있군요.
네, 네, 네.
아, 독특한 지명을 가졌네요. 그죠? 아, 그렇구나. 이쪽 혹시 뭐 전화번호나 연락처 나와 있나요?
네.
대표님? 네.
아, 예. 델버로 치시면 다 돼요.
아, 델버로.
이 나무가 100년 정도 된 거예요.
지금 저게 버드나무인데 100년이요?
네, 버드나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아, 제 주 컨텐츠가 정원, 자연, 뭐 카페 이런 대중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컨텐츠를 주로 뭐 식물 이름 정도는 네.
아, 네. 네.
100년이요?
100년은 돼 보이죠?
그 두께가 엄청나요.
맞아요. 버드나무가 마디게 자라요, 저게. 버드나무 꽃도 아름다운데 꽃도 금년에 폈었겠죠?
꽃도 피고 많이 날렸죠.
네. 아, 또 단풍도 아름답잖아요.
네.
버드나무 가을에 단풍도 아름다워요.
네.
여기 무슨 나무, 자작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단풍나무도 있고 자작나무도 있고.
이쪽으로 자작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와, 정말 여기 현관에서, 이 건물 현관에서 이렇게 정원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네.
그런데 어떻게 대상을 이렇게 수상하셨는데 좀 늦었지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보람도 크시겠습니다. 이렇게 대상도 수상하시고 받으시고.
네.
야, 앞으로 정말 많이 알려져서 2년밖에 안 됐지만 20년 된 카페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셔서 문전성시를 이루시고, 정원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힐링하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장맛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인터뷰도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 시간은 세종특별자치시에서 대상을 수상한 아름답고 독특하고 멋진 정원을 소개드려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와.